대자와 공차 컵에 담아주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쪽쪽 빨아먹을 거면서. 아! 공차 밀크티 안 좋아한다고! 사줘도 안 먹는다고! 그거 먹었으면 대자와 맛있게 먹겠지. 똑같은 맛인데. 와, 저런 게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? 대자와 토악질을 아 스타벅스 컵에 담아주면 안 먹는다고! 안 먹는다고! 존나 맛이 없다고! 씨발. 맛 없다! 맛 없다! 공차 안 먹어! 버블티도 이번에 흑당 버블티 나오면서 먹었어. 이씨. 흑당 버블티도 내가 공차에서 먹어본 적은 없어. 이씨. 공차 한 번도 안 가봤어. 기프티콘이라도 주고 얘기를 하든가. 진짜 개빡치네. 어떻게 저렇게 신박한 댓글을 쓸 수가 있냐? 어? 어떻게 저렇게 신박한 댓글을 쓸 수가 있어?